예수님은 내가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고 검을 주려고 왔노라. 원수들로 만들겠다 하시니 더 이상 이 풍랑 때문에 배가 앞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된 것이다. 율법이란 구약의 배가 나갈 수가 없다는 말이다. 자기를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부르며 죄를 사하는 권세도 있다고 하시니 율법에 속해 있는 사람들로서는 더 이상 예수님을 죽이지 않고서는 율법이란 배를 끌고 갈 수가 없게 되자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진 것 같이 예수님을 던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니 정말 세상이 조용해졌다. 요나를 던졌더니 바다가 조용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한다. 아마도 제사장들과 그 당시 지도자들도 그래, 그래 했으리라. 예수님을 죽이고 세상이 조용해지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했으리라. 기독교 교인들이 가는 곳에는 풍랑이 일어나야 한다. 풍랑이 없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과 동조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항상 세상의 도전을 받고 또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이다. 사실 기독교 교인들이 있는 곳은 항상 변론과 분쟁이 일어나야 하는데 지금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있다. 죄를 책망하고 멀리하고 지적해주고 해야 할 성도들이 벙어리와 소경이 되었으니 조용해질 수밖에 없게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마귀가 주는 뇌물 공세에 밀려 세상을 책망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 죄악으로 조용해졌다. 요나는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함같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몸을 던지셨다. 빌라도는 십자가에 못 박지 않고 그냥 나아가려 했으나 유대인들이 하는 말이 예수를 놓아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풍상을, 풍랑을 거세게 하니까 결국 십자가에 못 박게 허락, 허락, 하는지라.
음, 네.
예, 요나, 거기서 읽으세요.
요나는 삼 일 동안 큰 물고기 음부 속에서 있다가 나왔다. 예수님은 삼 일 동안 무덤 음부에 갇혀 있었다. 요나는 니느웨 땅으로 보내 토해냄을 받았고 예수님은 또 무덤이 토해냈다. 부활하셨다는 말이다. 한 가지만 생각하고 지나가자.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스올이란 말은 요나서 이 장 이 절 하반절에 딱 한 번 나온다. 그리고 음부라는 단어는 무수히 많이 나온다. 그런데 개역개정판을 만들면서 수많은 음부라는 말을 없애버리고 딱 한 군데, 한 군데 기록이 된 스올이 잠식을 해버렸다. 도대체 어디까지 성경을 뜯어고쳐야만 진짜 성경이라고 하겠는가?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것 같다. 신령한 부분들은 다 파헤쳐버리고 있는 것 같아 보인다. 그런 오염된 성경을 가지고 일 점 일 획도 정확 무오한 성경이라고 선서를 하겠는가?
요나가 다시 육지에 올라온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묘사한 것이다. 요나의 두 번째 풍랑도 대단한 풍랑을 일으켰는데 죽음의 풍랑이 아니고 살게 하는 풍랑이다. 요나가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사십 일 후에 성이 무너진다 했을 때 굉장한 풍랑이 일어났다. 성경이 무엇이라 설명을 할까? 백성으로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했다고 한다. 얼마나 큰 풍랑이 일어났던 것인가? 소신을 듣는다. 다 듣고 난 다음 사회자가 이 사람의 말도 일, 아, 이거 아니구나. 내가 <clears throat> 일어난 것인가? 요나가 불순종의 선지자였나? 요나는 예수님의 행적을 대신 보여준 선지자이다. 요나의 회개란, 회개하란 말 한마디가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풍랑이었다.
예.
읽어주세요.
요나가 니느웨 가서 외친 게 사십 일에 이상이 무너지라.
음. 네.
사십 일.
네.
그게 중요해요.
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저 이 땅에서 사십 일 땅 하시고, 그리고 열흘 만에 성령이 이 땅에 내려오셨죠.
<clears throat> 네. 어, 보여주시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성령이 내려와서 저 이방인들이 사, 살아나는 그 니느웨성이 회개한 같이 이방인들이 회개하고 삼천 명, 그 이제 그것이 이제 보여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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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렇네요.
예수님도 두 번째 풍랑을 일으키신다. 첫 번째 풍랑의 고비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조용하다 싶더니 삼 일 후에 무덤이 열리며 예수님을 토해내고 승천하신 지 사십 일 후에 다시 성령으로 오셔서 회개의 풍랑을 일으키서, 일으켜서 십이만 명이 아닌 온 세상 사람들이 삼천 명, 오천 명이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하여 백이십 명의 무리가 주축이 되어 전 세계로 확산되어 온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하시니 사십 일 후에 니느웨성이 구원받듯이 사십 일 후에 성령의 역사가 이 땅에 풍랑을 일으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고 회개의 풍랑이 각 도처에서 일어난 역사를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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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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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의 풍랑은 죽이는 풍랑이 아니고 구원하여 살리는 풍랑이다. 자신은 죽고 우리는 살리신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이 성령을 통해서 죄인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 구약의 성경은 모두가 예수님을 가리키고 설명하고 대변해 주고 있다. 니느웨성 사람들이 구원받은 것만 생각하지 말고 니느웨성과 같은 이 세상이란 성에 살고 있는 현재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믿어야 한다.
음. 음.
예수님은 사람들이 표적을 구했을 때 요나를 들어 두 번씩이나 인용하셨다.
음.
예.
그러니까 요나가 이제 어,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회개하게 해서 가서 전하라 하는 것을 배반하고 다른 데 간 게 아니라 소극적으로 소극적으로 이제 그거를 천천히 이제 하려고 그런 걸 하나님이 이제 다시 빨리 보내서 그들을 회개하도록 요나를 이제 사용하신 것이다.
예. 예. 이제 크게 이제 이렇게 이제 결말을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 성으로 가라고 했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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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다시스로 갔잖아요. 그 다음에 니느웨를 갔어요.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거라 이 말이죠.
음, 네,
사실 이스라엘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런데 근데 먼저 요나가 다시스로 간 것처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데 먼저 이스라엘 땅에 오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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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스라엘이 예수님은 다시스예요.
음.
그래갖고서 이제 거기서 다시스에서 요나가 저 물속에 빠져서 그 죽은 거랑 다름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스올 속에 있으니까 음부 속에 들어간 거죠.
음, 그렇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땅에 다시스 같은 이스라엘 땅에서 죽으셔서 삼 일 동안 무덤 속에 계시고, 저, 저 요나는 다시스 바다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삼 일에 있던 것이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토해, 저, 저 하나님께서 저, 저 니느웨 성에서 토해서 거기서 이제 전도해서 구원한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갖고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스를 지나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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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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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스를 지나갔으니까 다시스, 예수는 이제 구역을 떠나서 니느웨 성 사람이 산 것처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데 먼저 다시스 같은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물속에 빠졌어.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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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유대인들이 던져서 풍랑에 들어간 거예요.
음,
그게 이제 묘사되는 거죠.
네, 음, 음,
그리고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토해내 갖고선 니느웨 성 같은 이 세상에 이제 오신 거죠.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고 이방인들이 니느웨 니느웨 성들이 먼저 구원받듯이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어, 예수님과 구약을 이렇게 해서 보면은 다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게 다 엑스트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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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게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이 먼저 요나가 그 사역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요나의 사역 외에는 내가 보여줄 것이 없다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 니느웨가요.
예.
니느웨가 지금 어디냐면 이라크 땅에, 이라크 땅의 남쪽은 아까 갈대아 우르라 그랬잖아요.
예.
서울은 중앙에 있는 바그다드잖아요. 북쪽에 모술이라고 하는, 지금 이름은 모술인데 거기가 니느웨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 옛날 성경에 보면은 어, 이제 그, 어, 시리아가 장악해서 이제 그, 저, 이제 이래도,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이, 바벨탑이 점령했을 때는 이제 그, 어, 거기가 저, 느부갓네살이 했던데, 거기가 이제 수도가 된 거고, 뭐, 이제 거기서 왔다 갔다 한 거야, 보니까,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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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왔다 갔다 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이천삼 년도 그 이제 사, 사담 후세인 대통령이, 이라크 대통령이 대량 살상 무기를 가지고 막 이제 그 세계를 위협하고 뭐 한다 그래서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사막의 폭풍 작전인가 해갖고 이제 쿠웨이트 국경을 넘어서 이라크를 쳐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는 온누리교회에서 엔지오로 이제 그 이라크에 전후 복구 지원하고 하면서 또 교회 개척하는 그 팀을 해서 갔는데, 팀이 두 팀을 나눠서 바그다드 가서 한 팀은 북쪽에 모술에 갔다 오고 한쪽은 부산 쪽에 해당하는 바스라 항구가 있어요.
예, 바스라, 응, 응,
어, 바스라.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바스라 항구 쪽으로 갔다 오고 한 팀은 이제 모술을 갔다 왔는데, 그 모술이 그쪽 이라크 북쪽, 저 이란 북쪽, 저 터키 북쪽에 쿠르드족이라는 민족이 몇 천만 명이 있어요.
응, 응, 응.
이 사람들은 몇 천 년 동안 민족은 있는데 땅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라크에서 막 축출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라크에서 거기다가 막 대량 그 학, 살상 무기, 가스 막 이런 걸 쏴서 죽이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응,
그랬는데 거기 북쪽에 그게 모술이에요. 근데 우리 팀이 갔다 왔는데 거기 가니까 이 크리스찬들이 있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
음,
지금 그러니까 니느웨에서 요나가 복음 전한 게 몇천 년 전이잖아요. 몇천 년 전인데 지금도 대를 이어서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 있는 거예요.
음,
아니 도대체 그 이슬람 땅이고 거기가 어떻게 크리스찬들이 있나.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야, 니느웨 요나가에게 복음을 받은 그 니느웨 후손들이 지금도 거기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저기 저 뭐예요, 저 뭐지 그 저 <clears throat> 그 저 그 뭐야 그 중동의 그 저거 탈레반이죠, 탈레반.
음, 탈레반.
탈레반들이 그쪽 쳐들어와가지고 그 모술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다 죽이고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니까 원, 원수같이 막 죽이는 거죠.
예. 예, 죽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야, 이게 정말 이 성경에 있는 이 역사가 오늘까지도 이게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아니, 저기 저 솔로몬 왕 때 스바 여왕 왔잖아요.
예. 예, 그죠. 시바요.
그 시바 여왕하고 솔로몬하고 이제 또 이렇게 해서 씨를 받아가지고선 나가고선 그 지금 저 시바 여왕이 이, 이, 저기 저 에티오피아 아니야, 에티오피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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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이집트, 이집트, 예. 에티오피아, 아, 에티오피아 콥틱, 콥틱, 그 기독교가 그런 거잖아.
예? 아니 저 이집트는 콥틱교회, 예, 콥틱교회가 있고 그 스바 여왕이 그 저 한 거는 저 에티오피아, 어, 그래서 거기 기독교 국가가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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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디오피아, 구스, 예, 예, 예. 이티오피아, 예. 거기도 기독교가 있잖아요, 또. 그쵸?
그래서 그때 영락교회 언젠가 그 부장이 왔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그 이- 이디오피아도 이제 그 공산주의도 나라가 됐었잖아.
음. 막 사회주의 했었죠, 또.
예, 그래서 못, 못 사는 나라가 돼갖고선 우리나라 저 육이오 때 그 저 이집트에서 우리나라 왔잖아요.
어, 했었죠. 그렇죠. 네. 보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막 이렇게 이제 지금 농사 짓는 것도 가르쳐주고 막 그러- 그러는데, 그 한번 그렇게 저 복음이 전파되면 그게 그렇고 또 예수님 피난교회 그 곱틱교회 저 곱틱교회라고 응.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거기도 이집트에도 크리스찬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예수님 피난교회 거기 우리가 가봤어.
그렇죠. 음.
거기 가봤어요.
아, 거기 가봤어요? 아, 이집트 가실 때?
그 그게 이제 지진하고 그래서 그 지하로 됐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근데 원형으로 됐어. 그 저 마가 다락방도 보면 원형으로 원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높게 했는데 그 저 곱틱교회라고 이제 그 피, 저 예수님 그 피난교회라고 그러는데 보니까 그날이 주일날이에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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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주일날 거기 갔어요. 갔는데 우리, 우리네 교회 같진 않아.
음,
이렇게 둥그런데 주위에 둥그렇게 의자가 있어요.
음, 음, 음,
의자가 있고 근데 그 저 이집트 아가씨들이 아주 예뻐.
음, 음,
아가씨들이 한 백 명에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애들하고 사진 찍고 그 들어가도 봤어요.
음, 아, 아하,
근데 랍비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수염한 사람들이 있고 이제 그- 그런 거 봤어요.
어, 아, 네, 그렇죠.
그게 이제 피난교회라 그러고 곱틱교회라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저기 파키스탄에도 보니까 파키스탄은 지금 이슬람 나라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도,
원래가 파키스탄 불교 나라였었는데,
근데 거기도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예, 어, 그렇죠.
소수, 소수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응.
그런 거 보면, 야, 정말 그, 예.
파키스탄이 그저 인도하고 국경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북교, 저, 불교 나라였었는데 이슬람이 점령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불교에서 그 돌에다 뭐 붙여 세운 걸 사람 손에 그 대포 써가지고 다 파괴시키고 그때 그랬대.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마, 마, 마. 그러고 막 그랬죠. 이게 참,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이 복음 받았던 곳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걸 지키고 있는 거예요.
야, 이 이슬람이 무서워요.
지금 북한에 우리가 백몇십 년 전에 복음이 전해졌는데 지금 칠팔십 년 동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그렇게 씨를 말려도 이십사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이십사만 명.
그래서 북한 지하교회 교인들이요, 오히려 한국 교회 교인들을 염려한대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왜 그러냐면 너무 잘 먹고 잘 사니까 야, 이거 신앙을 온전히 지킬 수가 있을까 라고 오히려 북한 그, 그 지하교회 교인들이 남한의 교인들을 염려를 한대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참 이게 걱정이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요나의 표적, 예수님이 왜 요나의 표적을 이렇게 강조하셨을까?
예,
오늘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